네, 무창포입니다. 어제 사전 답사에 이어서 오늘 본 클린업 작업을 시작하겠는데요. NASE KOREA 강사 및 회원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NASE KOREA에서 약 한 이십 명 정도가 왔는데요. 오늘 또 이게 무창포에서 이렇게 또 이제 이 수중 자연보호 활동이라는 좋은 행사를 한다 그래서 우리 또 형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의미 있는 일이 되고 뜻깊은 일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더 열심히 노력하고.
그 해양구조협회 연예인 구조단 그 송경철 대장님을 비롯해서 어, 대원님들이 오셔서 우리 저희 무창포 어촌계를 위해서 해양 정화 사업을 해주신 데에서 진심으로 반갑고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도 어, 일회성으로 끝나지 말고 계속해서 이어졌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김동일 보령시장님이 오신다고 하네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찾아오셔서 다이버들에게 격려의 말씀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실제 깊이 들어가 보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우리 손길이 필요합니다. 예, 금년에 태풍이 세 번 왔다 갔는데 이렇게 바다를 깨끗이 한다고 하는 것을 목표를 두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시장으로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우리가 지금 시간으로는 점심에, 점심은 우리가 우리 여기 여기 백사장에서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수중 우리가 정화 작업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쓰레기가 좀 많습니다. 여기에도 태풍에 밀려와 가지고 여기에 지금 그 뭐 비닐이나 뭐나 그 스티로폼이나 좀 많이 있어요. 아마 점심 때는 이쪽 이쪽을 아마 우리가 좀 청소하게 될 거예요.
어, 수중으로 가실 때에는 저 뭐 굿모닝호라는 선박에 부이하고 로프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인 일 조씩 로프 하나씩 갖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걷어 올리시지 못하는 쓰레기는 거기서 그냥 저속만 해놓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류 방향은 동쪽으로 흐릅니다. 연예인 해양구조대와 보령수협 무창포 어촌계 협약에 관한 필요한 사항을 정하고 이를 성실하게 준수할 목적으로 하여 공익단체의 사회적 책임과 관련한 지역사회 자원 지원을 통하여 아래와 같은 사업을 성실하게 추진키로 약속하며 협의를 체결합니다.
연예인 해양구조대와 무창포 어촌계 간의 자매 결혼식도 있었네요. 앞으로 두 단체의 무한 발전이 있길 기원합니다.
박수!
자, 이제 수중 정화 작업 출발합니다. 국내 최고의 낚시 관광 명소이며 아름다운 무창포, 그 명성에 맞게 바닷속까지 깨끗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이버들은 이 인 일 조 입수하여 석대도까지 수중 서치하면서 이동합니다. 그리고 쓰레기가 발견되면 부표를 띄우도록 했습니다.
자, 다음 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어우, 더럽, 어우, 더럽다.
아, 한 번 더 물에 빠뜨려요.
어, 물, 물이, 오케이, 좀.
옳지. 아유, 야, 나오지. 이야.
오케이.
하나, 둘, 하나,
어, 네.
가벼운 쓰레기는 인력으로 끌어올리는데요.
어이, 어이, 어이,
이번엔 타이어가 나오는군요.
어이, 오케이, 시작.
오케이, 폐타이어 올라왔어.
어이, 어, 뭐예요?
어이, 폐타이어.
꽤 큰 그물 덩어리인데요. 배 위의 소형 크레인으로 끌어올려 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장비를 이용해서 크레인을 이용해서 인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크레인으로는 이 큰 그물 더미를 올릴 수가 없었어요.
여기 저희 그 다이버들이 지금 쓰레기를 밑에서 수거를 해가지고 좀 부위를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지금 워낙에 덩치가 큰 거라서 이 크레인으로 지금 안 돼요. 그래서 다른 배로 와가지고 더 큰 크레인으로 지금 쓰레기를 지금 예, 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힘이 드네.
다이버들이 섬까지 이동하면서 발견한 쓰레기들도 이 별도 인양을 해야 할 상황입니다. 이날은 해양경찰에서 지원 나와서 행사에 도움을 주셨고요.
서천구조대와 보령민간구조대도 함께 했습니다.
지금 저쪽에 보면 백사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섬에. 근데 저기에 이제 육안으로 다 보이잖아요. 스티로폴하고, 스티로폴하고 지금 저 뭐야, 저 비닐가 엄청 많이 쌓여 있어요. 태풍에 밀려와가지고. 그다음에 그 가두리 양식장, 양식장 하던 게, 예, 그것도 지금 뛰어올랐습니다.
해양식장, 해양식이지요.
그래서 저 큰 거는 오늘 저희가 지금 수거를 못하고, 저건, 저거는 또 큰 배로 끌, 끌, 끌고 가야 돼.
끌고 가고요.
물이 이제 만조가 됐을 때.
예, 예.
예, 그리고 오늘은 저쪽 그 모래섬에 있는 것만 좀 수거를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식사를 거기서 하면서.
수중으로 이동했던 다이버들이 섬에 도착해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요.
담배 이쪽으로 좀 비켜줘.
어디서 입수했죠?
어, 저 빠지 옆에서 제가 입수를 했는데요.
예, 예, 예.
쓰레기가 많진 않은데 태풍 때문에 이렇게 듬성듬성 크게 크게 이렇게 막 뭉쳐 있는 것들이 있어가지고요. 아까 전에 보신 부위 거기 쓰레기에다가 이런 테로프 같은 데다가 이 부위를 다 묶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떤 거는 너무 덩치가 커가지고 좀 큰 크레인이 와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손으로 당길 수 있는 것들은 예, 당겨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저기서 입수해서 오는 동안에 상황이 어땠어요?
바다, 어, 좀 시야는 많이 안 나오고요.
불가사리도 많고.
불가사리하고 폐기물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좀
그, 그 폐기물들 다 어떻게 했어요?
그, 그 끈에, 부표 끈에다가 잘 묶어가지고 이렇게 부에다가 잘 묶어놨습니다.
위에다가 가져갈 수 있도록 위에다가 잘 묶어놨어요.
예, 예,
아, 예.
부위로 표시해놨어요.
예, 예.
오늘은 그 수온이 한 지금 십칠 도, 어, 그리고 이제 시야는 어제보다 약간 맑았네요. 한 일, 일 미터, 일 점 오 미터 정도는 보-, 보이는 시야, 일 미터 정도 보이는 시야였던 것 같습니다. 어제는 오십 센티미터밖에 안 보였었어요. 자, 이제 그 이 점심시간을 갖게 되고요. 에, 물속에서 우리가 표시해 놓은, 부표로 표시해 놓은 쓰레기들은 에, 이 해상 크레인이 와서 끌어올리는 그런 뭐 작업이 나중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식사를 마친 다이버들이 큰 푸대자루를 이용해서 육상 쓰레기를 주워 담습니다. 우리나라 다이버들은 수중 스포츠의 큰 묘미를 느끼며 활동을 하지만요, 대민 봉사 활동에도 매우 적극적이라는 사실 기억해 주십시오. 이제 오늘 일정 마치고 출발합니다. 자, 타세요. 오늘 평일에도 불구하고 선뜻 지원 나선 스쿠버 다이빙 교육단체 NASE KOREA 소속 다이버 여러분들께 찬사와 경의를 보냅니다.